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월 십삼일 부활 제오 주간 수요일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당신 아버지와 맺는 친밀한 사랑의 관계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포도밭을 가꾸는 농부처럼 하느님은 우리가 당신의 아드님과 관계 맺기를, 그분 안에서 성장하며 열매 맺기를 바라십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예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내 안에 머물러라. 그런데 보이지 않고 만질 수도 없는 예수님 안에 어떻게 머무를 수 있을까요? 다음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 좋겠습니다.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우리가 종종 잊고 사는 것이 있다면 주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머무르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하느님과 똑같으신 분, 하느님이시면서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어 오셨습니다. 우리를 삼위일체의 사랑의 친교에 초대하기 위해서였죠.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똑 닮은 아드님은 우리와 똑같이 나약함과 한계를, 죽을 운명을 지닌 인성을 당신 것으로 취하시고 고통과 슬픔, 괴로움과 번민, 죽음까지도 당신 것으로 받아들이시며 우리 안에 머무르셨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모든 것에 기쁨과 환희뿐 아니라 슬픔과 괴로움의 순간에도 그분의 숨결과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신 그분께서 내 안에 머물고 계심을 깨달을 수만 있다면 나 역시 이미 그분 안에 머물러 있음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주님께서 당신 안에 머무르신다는 것을 깨달으며 살아가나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